자, 에스엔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참고로 에스엔은 고칠 수 있죠. 뭐죠? 부분분수 변형으로 어떻게 돼요? n분의 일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 왜냐면 여기서 이거 뺀 건 일인데 앞에 일이니까 쓸 필요 없고요. 맞습니까? 그러면 네가 구하려는 게 이렇게 돼요. 근데 이거는 뭐랑 똑같죠? 어, 에스 텐이겠죠. 여기서는 지금 k는 일부터 십까지니까. 이해가요? 그러니까 에스 텐은 그냥 바로 나오잖아. 음, 에스케이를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뭐야, 그러면 일부터 넣으면 뭐야? 일 빼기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 십분의 일 빼기 십일분의 일 이렇게 되고, 빼기 에스 텐 뭐죠? 십분의 일 빼기 십일분의 일 이렇게 되고. 그럼 여기 어떻게 되죠? 가운데는 다 지워지고 요거 두 개 남고 요거니까. 음, 네가 원하는 답은 일 빼기 십일분의 일 마이너스 뭐죠? 백십으로 고치면 십일이고 십이니까 여기 일 이렇게 되죠. 그럼 통분하면 여기는 백십, 여기는 십, 여기는 일을 빼죠. 그럼 백십에 뭐예요? 구십구 맞나요? 뭘까요? 십일로 나눠. 음. 답은 오 번.